1. 겉으로 보이는 차이. 소연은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6시에 일어나 가족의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와 남편 준호가 즐기는 계란말이, 아이들을 위한 김치볶음밥까지. 식탁을 정성스럽게 차린 후 도서관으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언제나 조용했다. 소연아, 오늘도 책이나 정리하러 가는구나. 시어머니의 말에는 미묘한 아쉬움이 담겨 있었다. 지연이는 오늘 큰 송사 변론이 있다고 하던데. 시누이 지연은 명문 로펌의 변호사였다. 검은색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고 현관을 나서는 그녀의 뒷모습은 늘 당당했다. 반면 소연은 소박한 카디건에 편한 신발을 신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소연이 언니도 대학은 나왔는데 참 아깝다니까. 지연이 친구들과 통화하는 소리가 거실까지 들려왔다. 도서관 사서라고 하지만 뭐. 그냥 책 빌려주는 일 아니야? 가족 모임이 있는 날이면 이런 분위기는 더욱 노골적이었다. 시어머니는 지연의 법정 승소 소식이나 승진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늘어놓으며 소연에게는 집안일은 잘하고 있지? 정도의 관심만 보였다. 요즘 변호사들이 얼마나 바쁜지 알아? 우리 지연이는 밤늦게까지 사건 준비한다고. 시어머니의 말에 친척들은 감탄사를 연발했다. 그리고는 소연을 향해 넌 편하겠다. 정시 출근에 정시 퇴근이니까라며 빈정거렸다. 소연은 그런 시선들을 묵묵히 견뎠다. 아무도 그녀가 퇴근 후 서재에서 보내는 시간의 의미를 알지 못했다. 아무도 그녀의 가방 속에 늘 담겨있는 학술 논문들과 연구 자료들을 주목하지 않았다. 소연아, 지연이처럼 야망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시어머니의 한숨 섞인 말에 소연은 그저 미소만 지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아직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 2. 숨겨진 열정. 밤 10시 아이들이 잠든 후 소연의 진짜 하루가 시작됐다. 작은 서재 불을 켜고 책상 앞에 앉은 그녀의 눈빛은 낮과는 완전히 달랐다. 날카롭고 집중된 시선으로 논문 자료들을 펼쳐놓았다. 여보, 또 연구하는 거야? 준호가 따뜻한 차 한 잔을 가져다 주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응, 내일까지 마무리해야 해. 소연의 손끝이 키보드 위에서 빠르게 움직였다. 화면에는 HS 라는 필명으로 작성 중인 논문 제목이 떠 있었다. 중세 문헌학에서의 번역 체계 연구라는 까다로운 주제였다. 준호는 아내의 어깨를 살짝 주무르며 말했다. 학회에서 또 연락 왔어? H. 이번엔 국제학술대회 발표 제의야. 소연이 잠깐 작업을 멈추고 남편을 올려다봤다. 런던에서 열리는 거라서. 받아야지. 당연히 받아야 해. 준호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가득했다. 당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했는데. 지난 5년간 소연은 도서관에서의 업무를 핑계 삼아 수많은 고문헌들을 연구해왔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서고 한편에서 중세 라틴어 원고들을 해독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그 내용을 현대적 관점에서 재해석하는 논문을 써왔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논문들이 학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달라졌다. 필명 HS 뒤에 숨은 연구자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이제는 해외 학회에서까지 그녀를 찾고 있었다. 엄마 또 공부해? 잠에서 깬 딸아이가 서재 문을 살짝 열고 고개를 내밀었다. 응, 엄마가 좋아하는 일이야. 소연이 딸을 무릎에 앉히며 말했다. 나중에 커서 엄마가 뭘 했는지 알게 될 거야. 지연 고모처럼 멋진 일 하는 거야. 소연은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응, 엄마도 멋진 일 하고 있어. 아직은 비밀이지만. 다음날 아침 소연은 평소처럼 조용히 아침을 준비했다. 가방 속에는 런던 학술대회 참가 승낙서가 들어 있었지만 아무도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오늘도 책이나 정리하러 가는구나라며 시큰둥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소연의 마음속에는 곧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는 확신이 자라고 있었다. 3. 진실이 드러나다. 소연아, 정말로 학술대회에 가겠다는 거야? 시어머니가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물었다. 그냥 구경하러 가는 건 아니고? 네, 참관해보고 싶어서요. 소연은 여행용 가방을 정리하며 담담하게 답했다. 런던행 비행기표와 학회 등록증은 조심스럽게 가방 깊숙이 숨겨두었다. 언니, 학술대회가 뭔지나 알고 가는 거야? 지연이 비웃듯 말했다. 내 로펌 동료들도 가끔 그런데 발표하러 가는데 수준이 장난 아니야. 그냥 구경만 해도 이해하기 어려울걸? 괜찮아요. 그냥 분위기라도 느껴보려고요. 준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격려의 눈빛을 보냈다. 잘 다녀와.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런던 학술대회 당일. 웅장한 대학 강당에는 세계 각국의 학자들이 모여들었다. 시댁 식구들은 관객석 뒤편에 앉아 있었다. 이들은 소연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려 했지만 무대 근처 발표자 좌석에 앉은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다. 닥터 HS 준비되셨나요? 학회 진행 요원이 소연에게 다가와 말했다. 네, 준비됐습니다. 소연은 심호흡을 하며 발표 자료를 점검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강당에 울려 퍼졌다. 다음 발표자는 중세 문헌학 분야에 떠오르는 연구자 닥터 HS입니다. 중세 라틴어 번역 체계의 현대적 해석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소연이 무대로 걸어 나가는 순간 관객석이 술렁거렸다. 시어머니와 지연의 입이 동시에 벌어졌다. 저게 소연이야? 시어머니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닥터 HS가 언니라고? 말이 안 돼. 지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소연은 무대에서 유창한 영어로 발표를 시작했다. 복잡한 중세 문헌의 번역 과정을 현대 언어학 이론과 연결하여 설명하는 그녀의 모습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다. 청중들은 집중해서 듣고 있었고 중간중간 감탄사가 터져 나왔다. 지금까지 간과되어 왔던 라틴어 어순의 특성이 실제로는. 소연의 목소리는 자신감에 차 있었다.
5년간의 연구 성과를 집약한 내용이었다. 발표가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다. 질의응답 시간에는 저명한 교수들이 앞다투어 질문했고 소연은 모든 질문에 명쾌하게 답했다. 뛰어난 작품입니다. HS. 한 교수가 일어서서 박수를 쳤다. 이 연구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열어줍니다. 관객석의 시댁 식구들은 말문이 막혔다. 평소에 책이나 정리하는 며느리 야망이 없는 소연이 세계적인 학자들 앞에서 당당히 자신의 연구를 발표하고 있었던 것이다. 소연이 무대에서 내려올 때 그녀의 눈은 마침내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낸 해방감으로 빛나고 있었다. 4. 반성과 사과. 학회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온 소연은 가족들과 마주 앉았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지연은 계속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무언가 말하려다가 다시 입을 다물었다. 언니. 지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나 정말 몰랐어. 언니가 그런 대단한 연구를 하고 있었다는 걸. 소연은 조용히 차를 마시며 기다렸다. 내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지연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변호사라고 해서 남들이 알아주는 직업이라고 해서 언니를 무시했어. 책이나 빌려주는 일이라고 했을 때 언니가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지연은 어릴 때부터의 기억들을 떠올렸다. 자신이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때마다 소연이 진심으로 축하해줬던 것, 로펌에 취직했을 때도 가장 기뻐해줬던 것. 그런데 자신은 소연에게 단 한 번도 그녀의 일에 대해 진지하게 물어본 적이 없었다는 것을. 언니 정말 미안해. 진심으로 미안해. 지연이 소연의 손을 잡았다. 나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어. 언니의 진짜 가치를 전혀 몰랐어. 시어머니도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소연아, 나도 정말 미안하다. 며느리들의 직업을 비교하면서 내가 얼마나 큰 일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몰랐구나. 어머니, 5년 동안 이런 연구를 해왔다는 거지? 나는 내가 그냥 편한 일만 골라서 한다고 생각했어. 야망이 없다고 안주하려고만 한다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늘 무대에 선 너를 보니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겠더라. 소연은 조용히 말했다. 처음엔 서운했어요. 제가 하는 일의 의미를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아서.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먼저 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가족들과 제 일을 나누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언니. 지연이 고개를 저었다. 나는 관심조차 없었어. 언니가 도서관에서 뭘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내 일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준호가 아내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소연이는 항상 겸손했어요. 자신의 성취를 드러내지 않으려고 했죠. 하지만 이제는 당당해져도 될 것 같아요. 닥터 HS라니. 시어머니가 감탄하며 말했다. 우리 며느리가 세계적인 학자였다는 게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다. 자랑스럽다. 정말 자랑스러워. 지연이 소연을 꼭 안으며 말했다. 언니, 앞으로는 언니의 가장 큰 지지자가 될게. 내가 변호사인 것보다 언니가 이런 연구를 하는 게 훨씬 대단한 일이야. 그 순간 소연은 비로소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겉으로 보이는 성취가 아니라 서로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하는 가족 말이다. 5. 새로운 자리매김. 런던에서 돌아온 후 소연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HS 라는 필명 뒤에 숨지 않았다. 도서관에서도 동료들은 그녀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봤고 관장은 연구 활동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다. 소연 박사님, 오늘 인터뷰 기사 나왔어요. 후배 직원이 신문을 들고 달려왔다. 일면에는 숨은 보석 같은 학자, 도서관 사서에서 세계적 연구자로라는 제목이 크게 실려 있었다. 집에서는 더 큰 변화가 일어났다. 시어머니는 이제 소연을 자랑하기 바빴다. 우리 며느리가 세계 학회에서 발표했다고. 동네 사람들에게 신문 스크랩을 보여주며 말했다. 외국 교수들이 줄을 서서 질문했다니까. 지연도 완전히 달라졌다. 법무법인 동료들에게 소연의 연구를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며 언니의 논문을 읽어보려고 노력했다. 언니, 이번 주말에 언니 연구실 구경시켜줄래? 지연이 설레는 목소리로 물었다. 내 후배가 중세사 전공인데 언니 논문 읽고 완전히 팬이 됐어. 어느 주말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소연은 자신의 다음 연구 계획을 발표했다. 옥스퍼드 대학에서 1년간 객원교수 제안을 받았어요. 소연의 말에 식탁이 조용해졌다. 중세 문헌 연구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와. 아이들이 먼저 환호했다. 엄마 정말 멋있어. 딸아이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우리 반 애들한테 엄마가 세계적인 학자라고 했더니 모두 부러워했어. 아들도 거들었다. 아빠, 엄마가 TV에도 나온다면서? 언제 나와? 준호는 아내를 향해 따뜻한 미소를 보냈다. 당연히 가야지. 가족 모두가 응원할게. 시어머니가 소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소연아, 정말 자랑스럽다. 이제야 알겠구나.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어머니, 저도 이제야 깨달았어요. 가족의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소연의 눈가에 감동의 눈물이 맺혔다. 지연이 일어서서 소연을 안으며 말했다.
언니, 나도 이제 변호사 일만 자랑하지 않을게. 우리 가족에겐 세계적인 학자가 있으니까. 그 순간 소연은 진짜 자신을 찾은 기분이었다. 더 이상 누군가의 그늘에 숨지 않고 자신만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한 사람으로서 가족들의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 속에서 그녀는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엄마는 정말 대단해. 딸의 말에 소연은 환하게 웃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며느리가 아니라 꿈을 이룬 한 사람으로 가족 모두의 자랑으로 우뚝 서 있었다.